안녕하세요. 유튜버 흑기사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1일 완전 새벽이죠. 새벽 4시 12분. 네, 너무 조용하고 한적한 시간입니다. 자, 지금 현재 51회차 했고요. 일반 볼, 홀 대기 3초 남았으니까 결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일반 볼 짝, 일반 볼 홀이 아니고 짝대기. 일반 볼 홀 나왔네요. 연승 가다가 지금 깨졌어요. 네. 일반 볼, 홀 나왔네. 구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일반 볼 홀로 45회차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좀 늦게 시작했어요. 네. 늦게 구간을 좀 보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 예, 여기 지금 그립하고 똑같이 가고, 그 다음에 49회차 일반 볼 짝으로 꺾었어요. 정확히 꺾었고, 그 다음에 제가 보고 있는 게 여기 옆그림이죠. 여기 옆그림. 그러면 여기서 일반 볼 홀 되겠네요. 자, 52회 일반 볼 홀 마틴 대기. 52회 일반 볼 홀 마틴 대기. 이렇게 옆그림 따라서 간 겁니다. 옆그림 따라서. 네. 여러분들 그 지난 회차를 보시면 전회차 복사 구간이라는 이제 명칭을 또 제가 달아드린 바 있는데, 지난 회차에서 이제 똑같은 그림을 찾아서 지금 이제 이번 회차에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그걸 이제 복사 구간이라고 또 표현을 합니다. 이 복사 구간은 다리다리 그 사다리 종류의 게임에도 역시나 똑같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 여러분도 또 참고해 주시면 좋고, 또 한 가지 참고해야 될 상황이 일반 볼, 그러니까 다른 파워볼 홀짝, 파워볼 one over, 일반 볼 one over에는 적용되지 않고 있지만 일반 볼 홀짝에서만큼은 지금 그래프가 항상 홀에만 가 있습니다. 제가 이게 지금 4개월 넘었어요. 4개월. 4개월이면 한 120일 정도 넘어갔습니다. 일반 볼 홀 데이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때 이 부분 혼동 있으시면 안 돼요. 저도 무조건 그 그래프에 의존하고 뭐 그런 건 전혀 아니지만 한 번씩은 참고사항으로 제가 봐야 되거든요. 근데 아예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일반 볼 홀에만 가 있으니까. 네. 지금 새벽이라서 저도 좀 자다가 일어났는데 조금 목소리가 좀 잠기네요. 네, 새벽이라 그런지. 이 부분 참고하시고, 그리고 331 패턴, 제가 이름 지어준 331 패턴, 그리고 33 패턴. 제가 이 331 패턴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었고, 드린 바 있고, 33 패턴에 대해서는 제가 333 패턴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드린 바가 없는데, 오늘 최초로 또 잠깐 시간 남을 때 설명을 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331 패턴은 예를 들어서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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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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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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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것을 331 패턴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33 패턴은 뭐냐? 말 그대로예요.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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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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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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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예. 15초 정도 남았으니까 제가 결과 확인하고 또 설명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회차가 만약에 이제 홀 적중하면 다음 회차는 짝으로 예상을 할게요. 보겠습니다. 홀. 예, 홀 적중. 마틴 적중이죠. 네. 마틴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커버 되겠죠, 기본.
빵이야. 아, 빵이야. 아직 빵이야. 아직. 예, 지금 하겠습니다. 빵이야. 아, 구간 좋다. 아, 옳다쿠니. 자, 다음 회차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지난 회차 여기 저 옆그림, 예, 여기 요 그림과 요 그림이 이제 일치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통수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예상한 구간에 반대로 나오는 것을 통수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옆그림을 봤을 때 여기가 이제 홀이면 여기는 짝이 나오겠죠. 그쵸? 자, 근데 짝이 아니라 홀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그걸 바로 통수라고 합니다. 자, 통수가 나왔을 때는 그거는 다음 회차에 다시 한번 새롭게 구간을 보는 걸로 하고요. 자, 53회 짝기본으로 가겠습니다. 일반 볼 짝. 자, 그러면 이제 구간 설명도 됐고, 전회차 복사 구간 설명드렸고, 통수까지 설명드렸고, 자, 333 패턴은 이제 또 설명을 좀 드리자면 붙어 나와요. 요 두 친구는 항상 보면 331 패턴 홀홀홀 짝 홀홀홀 짝 홀홀홀 짝, 요게 제 영상 보시면 최근에 좀 많이 출몰한다고 설명드린 바가 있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331 패턴이 계속 고집해서 나와줬었어요. 나와줬었는데 또 이제 새로운 패턴이 또 형성돼서 또 요즘 자주 출몰하는 패턴이 바로 333 패턴입니다. 홀홀홀 짝짝짝 홀홀홀 짝짝짝. 근데 이 331 패턴에서 또 333 패턴에서 좀 장점이라고 하죠. 장점이 뭐냐? 보통 요게 적중을 시키기 시작하면 기본 9개 정도 그래서 12개 정도 적중합니다. 예, 승률이 대단하다는 얘기죠. 연승이잖아요. 또 미적 없이, 예, 마틴 없이, 필요 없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최근에 자주 출몰하는 패턴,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331 패턴에서 333 패턴으로 이제 틀어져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 둘둘 퐁당 구간의 일종입니다. 제가 둘둘 퐁당을 또 설명을 드려야 될지, 이걸 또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또 설명이 필요한데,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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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홀, 홀, 짝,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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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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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홀, 짝, 짝, 홀, 짝, 홀, 짝, 이런 것을 전부 다 둘둘 퐁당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시는 게 둘둘 퐁당이라고 하면 홀, 홀, 짝, 홀, 홀, 짝, 예, 홀, 홀, 짝, 이걸 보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보통. 근데 딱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씩 꼬박꼬박 이렇게 딱 와주면 여러분들 맞추기 정말 쉬워요. 지금이 둘둘 퐁당이다 아니다라는 것만 구간이 잡히면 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근데 구간은 그렇게 쉽게 쉽게 나오지 않아요. 예, 지금 요 밑에 나와 있는 요런 그림 패턴이 훨씬 더 많이 나와줍니다. 예, 1초 남았으니까 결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홀. 아, 또 홀이 나왔네요. 미적 났습니다. 기본 미적. 그러면 제가 본 패턴에서는 구간이 틀어졌기 때문에, 자, 이때는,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일반 볼만 하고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9에서 12개, 보통 구간 12개, 10에서 12개라고 했죠. 여기서 구간을 이제 바꾸셔서 파워볼 언오버로 가셔도 되고, 파워볼 홀짝으로 가셔도 되고, 일반 볼 언오버로 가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일반 볼 홀짝을 그냥 고집을 해도 되는데, 여기서 단점이 있어요. 보통 마틴이 틀리거나 투마틴이 틀렸을 경우에 고집을 부리게 됩니다. 이 사람의 심리는. 예. 여기서 한 번 더 틀렸다 그러면 문제시 된다는 얘기죠. 예, 계속 올라가잖아요. 부담. 이제 새로운 구간을 갔을 때는 좀 더 새롭게 할 수도 있고 금액을 도로 좀 원상태로 좀 낮출 수도 있는데, 하던 구간을 계속 하다 보면 심리적인 그런 압박감, 네, 그리고 구간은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틀어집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도 9개까지 왔으니까 일반 볼로만 이제 뭐 파워볼 one over를 이제 살짝 넘어가서 본다거나, 자, 여기도 지금 홀 다수네요. 홀 다수. 그 다음에 이쪽은 뭐 이제 짝다수가 시작할 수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오버 다수, 그죠? 오버 다수인데 뭐 오버 쪽이 강하죠. 지금 상황은 다수라고 하니까. 또 이쪽도 일반 볼 홀이 더 강하고, 줄은 꺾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지금 이 4개 가지고 줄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고, 요게 줄인데, 예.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사실상 꺾어도 되고 안 꺾어도 되지만 이 줄 같은 경우는 꺾을 필요가 없습니다. 둘둘 퐁당 둘둘 퐁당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서 오버 가져도 되죠. 그러면 둘둘 퐁당으로 선택을 하고 54회 파워볼 뭐죠? 오버 마틴 이렇게 치면 되겠죠. 파워볼 오버 마틴, 둘둘 퐁당을 생각하고요. 파워볼 오버에 마틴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통 실패하시는 분들이 뭐가 문제냐면, 뭐라고 하죠? 끊어주는 타이밍, 뭐 마감하는 타이밍. 예. 우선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금조입니다. 금조는 뭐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인 거고, 그리고 빠지는 타이밍, 요게 두 번째예요. 요게 빠지는 타이밍. 왜 빠져야 되냐? 빠지고 난 뒤에 뭐 몇 5분을 쉬든 10분을 쉬든 뭐 조금 쉬든 한번 쉬게 되면 이제 금액 조절에 대한 그 마음가짐도 달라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구간도 새로운 구간에 이제 또 직면하게 돼요. 그러니까 새롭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10에서 12개를 이제 하나의 패턴 구간을 놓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계속 그렇게 하신 게 좋아요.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구간은 틀어지고 더 헷갈려지고 계속 내가 그걸 생각지 못한 그런 통수가 계속 나와주기 때문에 한 번씩 쉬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파워볼 오버 한번 지켜볼게요. 오버 적중. 네. 네. 파워볼 오버 둘둘 퐁당을 선택했습니다. 둘둘 퐁당 마틴 적중. 새벽이라서 제가 좀 목도 좀 잠기고 좀 활기차게 좀 하고 싶은데. 자, 이런 거예요. 자, 여기서 둘둘 퐁당 둘둘 퐁당 이렇게 해서 예상을 하고 거기서 찍는 겁니다. 제가 확신은, 소신은 있어도 확신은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통수를 예상하고 또 정상적인 그림, 뭐 전환차 복사 구간, 다수 구간, 줄 구간일 것이다 라는 그런 예상을 하면서 찍는 거지. 이런 것도 예전에 제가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자, 49%면 미적이고요. 자, 51%면 적중입니다. 1%예요, 1%. 이 1%를 가지고 예상을 하면서 하시면 아마 될 겁니다. 자, 둘둘 퐁당 둘둘 퐁당인데 여기서 뭐 적중을 했으니까 또 마틴 적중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뭘로 하면 되겠죠? 기본으로 해서 둘둘 퐁당이니까 언더 한번 가시는 게 51%겠죠. 그리고 통수가 오버가 될 것이고 그 통수의 확률은 49%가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55에 일단 픽을 내겠습니다.
언더 마틴 적중했으니까 기본이 되겠죠. 자, 기본. 자, 빠지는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개 구간 all 커버 적중. 예, 12월 1일에 1일 스타트는 바로 기사가 시작합니다. 네, 12월 1일 스타트는 바로 이 흑기사가 책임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또 쌀쌀해지고 또 한파주의보 곧 올 텐데 겨울 준비 따뜻하게 잘 하시고, 12월은 또 연말 있지 않습니까? 네, 연말 뭐 엔트리 회사 가만히 있겠습니까? 또 엄청난 통수를 주고 주작을 줄 겁니다. <laughs> 그런 거 여러분들 염두하시면서 네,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